상하수과랑 읍면동, 읍면동 현황이에요.
예.
우리 사업부서까지 하면, 물론 여기 사업부서에, 어, 계약, 계약해 준 게 있지만, 예? 사업부서에 담당관님, 금요일까지 긴급감사를 실시하셔가지고 사업부서에 이런 현상이 없는지 파악하셔가지고 금요일까지, 그 유월 십일일까지, 오늘 월요일이잖아요.
예. 예. 예.
그 기한을 드릴 테니까 긴급감사 하셔가지고 그때 자료를 주시고요.
예.
그 이후에 제가 판단해서 십육일 날 보충질의 때 다시 한번 하든가 제가 판단하겠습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담당관님, 저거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.
네.
제발 저 심각성의 위증을 인지하셔가지고 우리 포천시가 밝고 투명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담당, 감사 담당관 부서부터, 예? 감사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저거 유 의원님, 저 위로 올려보세요. 제가 말씀은 안 드렸는데 여기 자료 보면 있잖아요. 알짜배기 기업들이 있어요. 알짜배기 기업들이. 아니 어떻게 십칠 년 동안 십일억 계약 금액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육십 개씩이나. 이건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. 수의계약을 어떻게 일주일에 하나씩 줘요. 일주일에 하나씩. 십칠 개월 하면 삼십사 개월이잖아요.
한 달에 세 건입니다.
네, 한 달에 세 건.
예, 예, 예.
한 달에 세 건이나 한 달에 뭐 네 건이나 일주일에 한 건씩을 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
예, 예. 예.
육십 개를 줬다는 거는. 제가 아까 말씀, 말씀드린 거 그거 하셔가지고 제가 부탁드린 거 그렇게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
예.
네, 송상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